우리가 많은 사람들이 더 좋은 것을 배우고 싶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디가 그것을 잘 한다라고 하면 거기 찾아가서 거기서 배우고 익히고 와서 우리 집에서, 우리 동네에서, 우리 회사에서, 우리 교회에서 다시 그것을 똑같이 하려고 많이들 합니다. 그래서 거기 가서 배우고 오면 뭔가 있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배우고 오곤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전에는 직접 찾아가서 배웠는데 요즘은 인터넷으로 많이들 배우고 있습니다. 특히나 요즘 동영상이 인터넷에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알고 있는 그 노하우들을 인터넷에 많이 올려놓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렇게 했더니 이렇게 성공을 했다. 내가 어디 가서 뭘 봤는데 이거 참 좋은 거더라 하면서 그것을 올려놓습니다. 젊은 사람들은 그것을 보면서 아, 그렇구나. 그런 노하우가 있구나 라고 하면서 그것들을 배우고 익히기도 합니다. 그런데 진짜 중요한 것은 인터넷에 있지 않고 그 사람에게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직접 내가 부딪혀서 해봐야 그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내 눈으로 직접 봐야 되고 내가 직접 해봐야 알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람들이 인터넷에 영상을 올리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렇게 하면 실패하지 않는다. 나만 믿고 따라와라 라면서 인터넷에 글을 올리는 것입니다. 영상뿐만 아니라 요즘은 맛집에 대한 그 영상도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어느 동네 가면 여기가 맛있고 어느 동네 가면 뭐가 맛있고 그것을 인터넷에 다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면서 찾아가기도 합니다. 이 사람들은 하나같이 말하는 것이 그럽니다. 나처럼 해봐랍니다. 나처럼 이 집에 가서 먹을 것을 맛있게 먹어봐라. 나처럼 이렇게 농사를 지어봐라. 나처럼 이렇게 기술을 한번 가지고 있어봐라. 나처럼 살면 행복할 수 있고 잘할 수 있다라고 말하면서 이 유튜브에 영상을 많이 올립니다. 그러나 여러분, 인터넷에 있는 자료들, 인터넷에 있는 정보들은 절반 정도만 믿으면 됩니다. 절반 정도만 믿으면 그 사람들은 그것도 상당히 많이 믿는 것입니다. 그럼 절반만, 절반 정도 그것만 번지르하게 해놓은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저도 유튜브를 통해서 여러분이 농사 짓는 것을 많이 봅니다. 그런데 직접 해보려고 그러면 안 됩니다. 유튜브에 나와 있는 농업기술센터에 있는 사람들이 가르쳐주는 그것 그대로 하면 농사 망할 수도 있습니다.
모르기 때문에, 그 노하우를 정확하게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절반만 믿고 절반은 내가 몸소 실천하면서 몸소 해보면서 경험을 해봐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들이 살아가면서 나만 믿고 따라하라, 내가 답이다라고 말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 다 믿고 따라가지 마시고 절반만 믿고 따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은 제자들을 보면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주의하라고 말합니다. 서기관과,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은 성경을 너무나 잘 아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성경대로 살아가려고 목숨을 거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조심하라고 말을 합니다. 오늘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보면 기록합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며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아서 이런저런 것을 말로 다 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모세의 자리에 앉았다는 것은 내가 마치 신이라 된 것처럼 하나님처럼 다른 사람을 부린다라고 그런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나는 잘 알고 있고 내가, 내가 하나님이랑 통하고 있고 하나님의 뜻을 내가 제일 잘한다. 내가 성경을 잘하니 내가 하나님의 뜻을 제일 잘한다. 내가 하나님의 성경에 하나님께서 기록한 성경대로 내가 살고 있으니 내가 가장 깨끗한 사람이다. 그러니 너희들은 내 말대로 해라 라고 이, 이 사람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하는 말은 듣되 그들이 하는 행동은 따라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성경을 잘 알고 있지만 성경대로 살지를 못합니다. 다른 사람 보기에는 참 성경대로 사는 것 같지만 하나님 보시기에는 너무나 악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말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말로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다고 하지만, 말로는 하나님의 제자라고 말하지만 실제로 그들이 하는 행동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여러분, 그들이 아무것도 하지 않고 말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고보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과 십팔 절에 보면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물론 말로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기도 합니다. 그러나 말만 해가지고는 여러분 아무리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여러분, 말만 해가지고 다 된다고는 얼마나 좋겠습니까? 여러분, 이제 과수원 농사가 다 끝났는데 말로 가서 과수원에 가서 전정되라 전정되라 그러면 전정이 되겠습니까? 봄에 꽃 필 때 수정되라 수정되라 하면 수정이 되겠습니까? 백마디 말을 해봤자 내가 직접 가서 일하는 것, 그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말로만 하고 있습니다. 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려야지, 가난해, 그럼 나 가서 뭐, 뭐 먹을 건 먹어야지, 일해야지, 말만 합니다. 그들에게 뭔가 베풀지 않고 자기들 것만 챙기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말로만 하는 신앙은 힘이 없습니다. 말로만 하는 신앙은 즐거움이 없습니다. 말로만 하는 신앙은 희생이 없고 구원이 없습니다. 믿음의 성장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로 어떻게든 해보려고 하지 말고 맨입으로 때우려고 하지 마시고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 앞에 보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의 모습을 보시고 여러분을 축복해 주시고 여러분과 함께 해 주십니다. 말로만 한다면 하나님도 말로만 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여러분의 마음을 드리고 여러분의 삶을 하나님께 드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삶을 거룩한 산 제사로 여기시고 여러분을 축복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말만 하는 그들을 보면서 그들을 본받지 말라고 말을 합니다. 사람들은 누구나 높은 자리, 편안한 자리, 좋은 자리에 앉고 싶은 것이 그들의 마음입니다. 그러나 그 자리가 내 자리인가 우리는 생각해 봐야 됩니다. 주변에 보면 힘이 안 되고 능력이 되지 않는데 자꾸 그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사람들이 능력이 안 되는 사람들이, 힘이 안 되는 사람들이 그 높은 자리에 가면 반드시 문제가 생깁니다. 그 사람은 좋을지 모릅니다. 권력을 가지고 있으니 좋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 주변 사람들은 죽을 고생을 하게 됩니다. 함께하는 사람들이 죽을 고생을 하고 그 사람들의 영향력에 있는 사람들도 엄청나게 고생을 합니다. 사두개인들과 바리새인들이, 이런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한다고 하면서 그런 말씀대로 살아나가면서 얼마나 그 주변 사람들을 억제했습니까? 정죄를 얼마나 많이 했습니까? 주변 사람들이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정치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만 믿고 따라와라. 내가 다 해주겠다. 절대로 그런 사람을 따라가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 사람들 따라가면 결국은 패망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 절부터 칠 절에 기록합니다. 또 무거운 짐을 묶어 사람의 어깨에 지우되 자기는 이, 이것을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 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에게 보이고자 하나니 곧 그 경문띠를 넓게 하며 옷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받는 것을 좋아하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나는 다 알아. 내가 경험해봤어. 내가 그걸 다 알고 있으니까 너는 내 말만 믿으면 돼. 너 내 말대로 안 하면 너는 가짜야. 너는 내 말대로 안 하면 너, 너의 신앙은 가짜야. 너 내 말대로 해야 돼. 내 말대로 안 하면 너는 처벌을 받아야 돼. 그런 모습으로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다 아니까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결코 신앙이 될 수가 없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오히려 말만 하는 그들, 그들은 신앙이 아니라 자기 권세이고 자기 힘이고 자기의 교만함이 그 가운데 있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자기의 권위에 대해서 뭐라고 하면 네가 나한테 대느냐, 왜 내 권위에 대해서 네가 반박을 하느냐면서 그 사람을 심하게 야단치고 나무라고 심지어는 죽이기까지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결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믿음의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들은 알아야 합니다. 잠언에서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에 보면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잘한다, 내가 똑똑하다, 내 말만 들으면 된다, 내가 내 권력을 믿으면 된다. 여러분, 그런 사람들, 그 교만함이 그 사람을 무너뜨리, 무너뜨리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교만함을 내려놓고 내가 좋은 자리, 멋, 멋진 자리, 다른 사람한테 칭찬 듣는 자리, 다른 사람한테 인정받는 그런 자리보다는 진실로 내가 있어야 되는 그 자리에 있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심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권력을 가지면 얼마나 가지고 있겠습니까? 화무 십일홍이라고 합니다. 메뚜기도 여름 한철이라고 말을 합니다. 지금 우리가 누리고 있는 것은 그렇게 오래 가지 않습니다. 천년 만년 내가 살 것처럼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다 누릴 것처럼, 내가 다 할 것처럼 생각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때가 있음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여러분 주변 사람들과 함께 즐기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살아시, 살아나가시기를 바랍니다. 나 잘났다고, 내 말만 믿으라고, 내 말 안 들으면 반대, 반대로 여기고 죽이려고 하지 마시고 그 사람의 이야기도 들어보시고 함께 여러분들이 살아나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켜주시고 여러분의 마음을 품어주실 것입니다. 여러분을 하나님께서 더 존귀하게 해주실 것입니다. 내가 높아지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높여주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팔 절과 구 절에서 말합니다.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이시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너희가 권세를 가지고 높은 자리에 올라가려고 하지도 말고 가르치려고 선생이 되려고 하지도 말라라고 말합니다. 가르치고 존경받는 것은 많은 사람들이 여러분 그 일, 그 자리에 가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거기에는 그만한 책임이 따르는 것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내가 그 권력만, 그 힘만 누리려고 합니다. 내가 선생으로서 그 존귀함만 받으려고 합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책임은 회피하려고 합니다. 내가 잘못 가르치면 그 잘못 가르치는 것으로 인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억울하고 그런 것들을 당할 텐데, 내가 그냥 교수다, 내가 잘한다, 내가 뛰어나다, 요즘 하는 말로 내가 일타 강사다 하면서 온갖 자기 지식을 뽐냅니다. 그렇지만 그로 인해서 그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힘들고 고통 가운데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잘못 가르치고 있는 사람들, 수많은 이단들을 여러분 보시길 바랍니다. 그 이단들을 보면 그 이단들로 인해서 그 잘못된 가르침으로 인해서 가정이 파탄됩니다. 마을이 파탄이 됩니다. 교회가 무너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좋은 선생을 만나야 되는데 좋은 선생, 좋은 아버지가 누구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에서 선포되어지는 것, 교회 주인이 되는 것, 교회에서 가르치는 것, 우리가 가르침을 받아야 될 것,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 누가 됐든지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하나님의 영광을, 영광을 말고 내가 잘났다, 나만 믿고 따라와라 하는 것은 잘못된 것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말을 많이 하고 판단하는 지도자들을 위해서 다음과 같이 누가복음 육 장 삼십칠 절에서 말합니다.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비판과 정죄에는 사랑이 없습니다. 너 이거 잘못했다. 너 이건 죄다. 여러분, 거기에 무슨 사랑이 있겠습니까? 공의도 거기 안에는 있을 수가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판단하는 것, 그 판단으로 내가 판단을 받고 그 정죄로 내가 정죄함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 내 눈에 있는 들보는 보지부터 못하면서 다른 사람의 눈에 있는 그 티끌을 보는 그런 어리석음을 우리들이 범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내가 큰 죄를 짓고 내가 큰 잘못을 하고 있는데 다른 사람을 가르친다 하는 것, 얼마나 어리석은 자입니까? 예수님께서 비유로 말씀하시는 것처럼 천국문을 닫고 천국에 오려고 하는 자들도 다 쫓아내는 그런 자리에 있는 사람이 바로 잘못된 선생, 잘못된 아버지인 것입니다.
우리의 선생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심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성경에서 또한 교회에서 선포되어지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공의와 사랑을 여러분들이 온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나가시기를 바랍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일 절에서도 기록합니다. 내 형제들아, 너희는 선생, 선생된 우리가 더 큰 심판을 받을 줄 알고 선생이, 더, 선생이 많이 되지 말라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선생이 되면 많은 것을 가르치면서 실수도 하고 잘못합니다. 그만큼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잘못 가르쳐서 한 영혼이라도 지옥에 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그것을 심판하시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내가 선생이 되지 않고 내 믿음 잘 지켜나가면 여러분, 내 믿음만 책임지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가능하면 선생이 되지 말고 여러분 선생이 되더라도 그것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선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몇 사람만 있어도, 두세 사람만 있어도 그 중에 선생이 있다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내가 어쩔 수 없이 선생이 된다면 여러분 그 자리에서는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이만큼 똑똑하다가 아닙니다. 내가 이만큼 기도한다. 내가 이만큼 예배한다. 내가 이만큼 성경 많이 한다. 내가 이만큼 전도한다. 내가 이만큼 봉사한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역사하신다. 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다라고 고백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바로 신앙인이 갖춰야 될 덕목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는 계속해서 십 절에서 말합니다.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선생과 같이 지도자도 앞장서서 가는 사람들입니다. 지도자가 잘못 가면 그 뒤를 따르는 모든 사람들이 다 잘못 가게 되어 있습니다. 교회에서 목회자가 잘못된 길로 가면 그 교회가 풍지박산이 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도가 와서 그 한 사람이 신앙생활 잘못하면 그 한 사람의 신앙이지만 교회 목회자가 잘못된 신앙을 가면 이런 모든 그 교회에 다니는 모든 사람이 잘못된 길로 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도자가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이 나라의 지도자를 위해서도 기도해야 되고 교회의 지도자의 영적인 목회자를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를 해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선생, 여러분들의 아버지를 위해서, 영적인 선생과 영적인 아버지를 위해서도 여러분들이 항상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안에서 여러분들에게 귀하게 세운 그 지도자들을 여러분이 소중히 여기면서 그 지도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리고 오늘 십일 절과 십이 절에서도 말합니다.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라고 말합니다. 우리들이 품어야 될 마음이 바로 이러한 마음인 것입니다. 우리들이 섬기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을 높이고 나를 낮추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섬기는 자가 되라고 예수님께서는 계속해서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에도 예수님 스스로도 나는 너희를 섬기려고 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의 발을 씻겨주셨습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희생해서 물과 피를 다 쏟아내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입니다. 우리가 믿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몸소 희생하셨는데 우리들이 아, 나는 예수님의 희생은 희생이고 나는 좀 더 높아졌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더 존귀한 사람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다른 사람들 인정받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예수님을 믿지 않는 것과 똑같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가복음 구 장 삼십오 절에서 말합니다. 예수께서 앉으사 열두 제자를 불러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사람의 끝이 되며 뭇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와서 사랑을 받고 싶고 섬김을 받고 싶어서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교회에서 사랑받고 싶은 사람만 있으면 누가 사랑해 주겠습니까? 교회에 와서 목회자한테 가서 목사님, 우리 교회에 사랑이 없습니까? 목사님 왜 나를 사랑하지 않으십니까? 그렇게 말하면 여러분, 그 교회 목회자는 누구를 사랑하고 누구를 섬기겠습니까? 적은 교회에서야 그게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 수백 명, 수천 명, 수만 명 되는 교회에서는 여러분, 그 어떻게 그 사랑이, 사랑과 섬김이 목회자의 몫이겠습니까? 여러분, 사랑과 섬김은 다른 사람의 몫이 아니라 교회에 나오는 모든 성도들의 몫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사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내가 섬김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내 이웃을 사랑하고 섬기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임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신앙생활을 잘하는 비결, 내가 하나님께 칭찬받는 비결은 단 한 가지입니다. 다른 사람을 인정해주고 그 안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너와 나는 다르지만 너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너의 기도를 통해서, 너의 찬양을 통해서, 너의 헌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그것이 참 아름답다라고 고백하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신앙, 믿음의 장성한 분량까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을 허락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한번 참는다고 해서 내가 죽는 게 아닙니다. 내가 한번 참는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에게 무시받는 것 아닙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섬긴다고 해서 내가 연약한 존재가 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다른 사람을 높여준다고 해서 내가 그 사람의 밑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강한 사람일수록 다른 사람을 더 잘 섬기고 강한 사람일수록 다른 사람을 인정해 줍니다. 자존감이 강한 사람이 다른 사람을 인정해 줍니다.
그러나 자존감이 약한 사람, 내가 무능하다, 내가 힘이 없다, 내가 능력이 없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그 사람을 밟고 일어서려고 합니다. 그 안에 힘이 없고 그 안에 믿음이 없고 그 안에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그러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선포하며 살아갈 때 여러분들 안에 더욱더 섬김과 겸손이 넘쳐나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들을 인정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다른 사람의 사랑을, 다른 사람의 믿음을 여러분들이 인정해 주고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함께, 함께 하실 것이고 여러분들 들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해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언제나 여러분들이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내 이웃을 사랑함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평안함, 하나님께서 주시는 생명력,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가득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